세명 가겠습니다. 첫 번째 섹션 오른발 뒤로 백백낭 리커버 워워 라킨체어 스텝 앞낭 리커버 백낭 리커버 왼발 앞으로 포워드 스텝 오른발 사이드 포인 섹션 2 몬트레이 1/2턴 오른쪽으로 1/2턴 오른발 투게더 왼발 사이드 포인 크로스 쌈바 스텝, 왼발, 크로스, 사이드랑 리커버, 볼타 2분의 1턴, 오른쪽으로 8분의 1턴, 오른발 크로스, 왼발 비하인드, 오른쪽으로 8분의 1턴, 오른발 포워드, 왼발 비하인드, 오른쪽으로 8분의 1턴 포워드, 비하인드, 오른쪽으로 8분의 1턴, 섹션 3, 쌈바 휘스크스텝, 왼발, 왼쪽으로 사이드, 오른발, 비하인드랑 리커버 오른발 사이드 비하인드랑 리커버 왼발 왼쪽으로 사이드 투게더 터치 오른발 투게더 왼발 투게더 터치 왼쪽으로 4분의 1턴 오른발 사이드 포인 섹션 4 오른쪽으로 4분의 1턴 하시면서 왼발 플립 왼발 앞으로 록스텝 록스텝 시저스텝 사이드, 투게더, 크로스 한 박자 홀드 사이드, 크로스, 왼쪽으로 4분의 1턴 두번째 섹션부터는 왼쪽으로 2분의 1턴 하셔서 오른발 뒤로 백으로 놓으시면서 시작하시면 되십니다. 카운트 가겠습니다. 원. Four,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One, two, three and four, five and six and seven and eight. One and two, three and 4 four, five, six and seven and eight. One, two and three, four and five, six and seven, eight. One. 5, i v e and and seven and eight. One, two, three and four. Five and six and seven a eight. One and two, three and four. Five, six and seven a eight. One, two and three, four and five. Six and seven, eight, one.